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대림절을 맞이하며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고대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바라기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 오늘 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With 코로나를 넘어 with Jesus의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함께 가자, 함께 기도하자, 오늘은 함께 맞이하자, 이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마음과 시간과 예물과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을 하나님께로 돌려드리는 심령과 가정과 손길마다 오시어 은혜 위에 은혜를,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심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이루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귀한 헌물에 헌금을 드리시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저들의 섬김을 통하여 예배와 사역과 교회 학교가 아름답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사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땅의 기름진 복으로 차고 넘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들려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드리는 최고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광을 받아주십니다. 그러나 오늘 복음서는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최고의 신비는 성탄입니다. 성탄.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최고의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천군 천사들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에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최고의 사건은 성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싶습니까? 그러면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진심으로 기뻐하십시오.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간절한 마음으로 고대하십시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영광을 받아주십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도 아기 예수님입니다. 지난 한 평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선물이 있습니다. 건강, 가정, 일터, 믿음, 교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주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아기 예수님이십니다. 아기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오셨습니다. 아기 예수님이 우리 교회에 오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장 아름다운 선물을 아기 예수님을 통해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서 하나님 앞에 최고의 선물을 받기를 원하면 이 대림의 절기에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맞이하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에 모시십시오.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고대하십시오. 그게 바로 가장 귀한 선물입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인생의 평화, 이 땅의 평화는 사람의 힘으로 만들어낸 평화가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려와야 됩니다. 하늘의 문을 여시고 아기 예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일터와 이 땅 가운데 임하실 때에 하늘의 평화, 우리가 그토록 고대하지 않는 평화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명령하십니다. 2021년도 성탄은 함께 맞이해라. 함께 맞이해라. 홀로 혼자 외롭게 성탄을 맞이하지 말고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서로 형제 자매가 함께 일어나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맞이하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경배하는 이 모습을 통해서 함께 이 단어에 주목하면서 몇 가지 말씀을 나누기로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목자들이 함께 밤에 밖에서 맞이합니다. 함께 밤에 밖에서 맞이해요. 8절 말씀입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자, 여기 이 한 절에 아기 예수님의 성탄의 의미가 나옵니다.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목자들은 밖에 있는 사람입니다. 밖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들은 외인이었고 가난한 사람이었고 비루한 인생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목자는 가장 힘들고 어렵고 비천한 직업이었어요. 하다 하다 마지막에 하는 것이 목자입니다. 왜요? 목자가 힘들거든요. 양을 먹여야 되고요, 양을 지켜야 되고요, 양을 쳐야 되고요, 밤까지도 지새면서 양을 지켜야 되는 직업입니다. 근데 지금 오늘 8절 말씀에 보면 언제 목자들이 밖에 있습니까? 밤에. 여러분, 밤이 어렵습니다. 물리적인 밤이죠. 졸려요. 하루 종일 일하고 좀 쉬어야 되는데 목자들은 쉬지도 못하고 지금 밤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졸립니다. 밤이 깁니다. 더 큰 문제는 짐승들의 위험입니다. 사자나 늑대나 이리떼들이 와서 양을 먹기 위해서 달라들 때에 목자들이 그 양을 지키다가 자신을 다치거나 자신의 생명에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혼자 밤에 밖에서 양을 지킨다는 것은 어불성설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함께 밤을 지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기 예수님의 성탄은 헤롯의 궁이나 제사장들의 집에 임한 것이 아니라 한밤중에 밖에서 일하는 비루한 인생이었던 목자들에게 오는 것처럼 오늘 함께 밤을 지새고 있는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에게 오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밤이 있잖아요. 고난의 밤, 근심과 걱정으로 하얗게 밤을 지새는 밤이 있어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것처럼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밤을 새고 있습니다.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내일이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움과 근심과 걱정 중에 있을 때 무엇 하고 있었습니까? 바울과 실라가 한밤중에 함께 기도했어요. 함께라는 게 중요합니다. 기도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함께가 중요해요. 바울만 기도하거나 실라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바울과 실라가 함께 기도함으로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함께 밤을 새는 곳이에요. 건강한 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함께 밤을 새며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함께 기도할 때 믿음이 연약한 자들, 아 그래, 새가족들에서 기도, 이게 아니에요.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가 필요합니다. 목사들에게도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하고요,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도 우리들의 기도가 필요해요. 초대교회 보면은 핍박이 있었습니다. 헤롯이 야고보를 죽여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다 좋아합니다. 아, 내가 베드로도 잡아서 죽여야 되겠구나 하고 베드로를 감옥에다 가둬놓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홀로 깊은 밤에 혼자 있어요. 그런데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12장 5절 말씀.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베드로는 혼자 감옥에 갇혀 있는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교회가, 온 성도들이 함께 밤을 새우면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교회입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사자들을 보내서, 천사들을 보내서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감옥에서 건집니다. 비몽사몽간에 베드로가 천사를 따라오다가 감옥문을 나서니까 그때야 정신이 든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갑니까? 사도행전 12장 12절 말씀입니다. 깨닫고, 베드로가 깨달은 거죠. 베드로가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뭐 하고 있어요? 뭐 하고 있습니까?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평화교회에 원하시는 게 뭘까요? 12월 한 달 동안 우리가 배우는 주제죠. 함께, 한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동일한 마음으로 서로를 위해서 밤을 새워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람은 다 외롭습니다. 사람은 다 힘들어요. 사람은 다 고독해요. 그러나 함께 나의 옆에서 기도해 줄 사람이 있다면, 함께 나와 함께 밤을 새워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버티고 견디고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목자들이 함께 밤에 밖에 있어요. 함께 밤에 밖에 있을 때 천군 천사들이 와서 하늘에서 성탄의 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9절 말씀 보세요. 함께 이 신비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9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야, 지금 이 땅에서는 목자들이 밤에 함께 지새고 있죠. 하늘에서는 천군 천사들이 함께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노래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어떠한 삶의 조건 속에서도 찢어지거나 나누어지거나 편을 가르거나 홀로 있지 않고 함께 마음을 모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보내주셔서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심으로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 노래하며 하늘의 신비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탁합니다. 교회에 나오셔서 예배를 드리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하나님의 신비를 보세요. 하나님의 계시를 들으세요. 어떻게 해요? 함께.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람은요, 참 이상합니다. 자기가 직접 경험하면은요, 놀라운 역사예요. 이야, 지금 목자들이 천군 천사들이 날개를 펴서 하나님 앞에 찬송을 부르는 그 소리를 함께 듣잖아요. 만약에 다 자고 있는데 나만 지금 그걸 봤다고 생각해 봅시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 자고 있는 사람 깨워야 돼요. 두 번째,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이야기해 줘야 돼요. 세 번째, 긴가민가 하면서 의심스럽게 보는 사람들을 설득해야 돼요. 사람은요, 건너 들은 얘기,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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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은 얘기는요, 자기와 상관이 없기 때문에 별로 감동이 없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한 사람이 성령 받아요. 아, 은혜 받습니다. 뜨거워요. 그래서 뭔가를 하고 싶은 거죠. 뭔가 막 교회를 깨우고 싶은 거예요. 힘듭니다. 이 사람 붙잡고 이야기해야 되고 저 사람 붙잡고 설득해야 되고 내가 이걸 봤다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여주셨다고 그러다 시간 가요. 놀라운 것은요, 교회는 함께 하나님의 신비를, 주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경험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언제부터? 초대교회부터 그랬어요. 사도행전 2장에서 교회가 처음 시작할 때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120명의 문도가 함께 모여 기도할 때에 불의 혀같이 바람처럼 베드로에게만 임했습니까? 10명에게만 임했습니까? 아니죠. 120명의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은혜를 받은 거예요. 함께 성령을 받은 거예요. 왜냐? 그러면 이심전심이 되거든요. 성탄의 신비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탄은 사건이나 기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하나님의 신비예요. 2000년 전에 아기 예수님 오셨구나. 그거는 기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평화교회에 아기 예수님이 오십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목사 혼자 대표로 가서 맞이해야 됩니까? 당회에서 결정하나요? 아니죠. 여기 계시는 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한 마음으로 동일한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동일한 경험을. 세 번째입니다. 목자들은 함께 주님을 맞으러 갑니다. 이게 기가 막혀요. 목자들이 그 환상과 천사들의 계시를 듣고 고지를 듣고 함께 갑니다. 우리 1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누가복음 2장 15절 말씀 시작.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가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 앉아서 들을 때는 뭐 다 그렇게 가야지. 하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양은 누가 지킵니까? 양은 누가 지켜요? 목자들이 다 가버리면 양은 누가 지켜요? 이것이 우리 믿음의 딜레마요, 교회의 모순입니다. 함께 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시작합시다. 이러면 꼭 이렇게 말합니다. 양은 누가 지킵니까?
너무나 맞는 말이죠. 지금 이 목자들이요, 그 천군 천사의 모습을 보고 고지를 듣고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보고 싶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말합니다. 우리 함께 가자. 그 중에 한 사람도 양은 누가 지키니? 현실을 똑바로 봐라. 그런 말 하지 않았어요. 목자들을 움직이게 한 것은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은혜, 주의 성령이 움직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양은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양은 성령님이 지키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먹고 마시고 걱정하고 두려워하고 밤새도록 고민하는 것, 여러분이 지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베드로가요, 예수님을 따라서 변화산에 올라갑니다. 근데 놀라운 경험을 해요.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예수님이 하얀 모습으로, 세상에서는 표현할 수 없는 빛나는 모습으로 변하여 함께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나 놀래고 그 하나님의 신비에 너무나 감사해서 부지불식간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17장 4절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한 번쯤은 이런 고백을 하셔야 됩니다. 베드로를 비난하기 전에 여러분의 인생에서 한 번쯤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교회가 좋사오니, 은혜가 좋사오니, 예수님이 좋사오니 내가 예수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있겠나이다. 사실 여러분 첫사랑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은혜 받았을 때, 성령 받았을 때 어땠어요? 교회 오고 싶었죠? 아닌가요? 교회 자꾸 싫어지나요? 예배 드리고 싶었죠? 그랬잖아요. 시침이 뚝 떼고 있지 마시고 은혜 받을 때, 정말 성령이 뜨거울 때는 하루 종일 교회 가고 싶은 거죠. 예배 드리고 싶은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베드로야, 산 아래로 내려가자. 산 아래로 내려가자. 여러분, 왜 함께 맞이하는 게 중요하냐? 목자들이 함께 예수님의 성탄을 맞이할 때 그들이 첫 번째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기뻐하고 경배를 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누가복음 20장 20절 말씀입니다. 2장 20절 말씀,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귀한 건 뭐냐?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우리가 함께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함께 맞이할 수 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인생에는 한밤중이 있습니다. 홀로 깊은 밤 외롭게 눈물을 흘리며 지샐 때에 나와 함께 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와 함께 밤을 지새는 사람이 있다면, 나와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견디고 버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평화교회가 그런 교회가 됩시다. 함께 울고 함께 웃고 함께 밤을 새워가며 기도할 수 있는 교회. 두 번째로, 함께 하나님의 신비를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한 사람, 어떤 특정한 부류만 성령 갖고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온 성도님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 목자들처럼 하나님의 신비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맞으러 갑시다. 이제 이번 주 토요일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에 비록 마스크는 쓰지만 여전히 코로나는 우리 가운데 어려움 속에 있지만 2021년도 이 아기 예수님의 성탄을 함께 고대하고 한 마음으로 맞이하고 우리 평화교회의 아기 예수님의 성탄이 목자들과 같이 영광스럽게 임하는 귀한 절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외롭고 힘든 밤들을 지내는 것이 인생입니다. 아무리 살갑고 가까운 부부라도, 친구라도, 성도라도 내 마음을 몰라주고 나를 힘들게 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한밤중에 밖에서 목자들이 함께 성탄의 고지를 경험하듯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평화교회가 함께 하나님의 신비를, 주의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는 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함께 가자, 함께 기도하자. 함께 맞이하자. 복된 성탄 대림의 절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모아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함께 맞이하는